シンは？
아, 걘 갔어. 정말이지 생각지도 못한 방해물이 등장했군. 잘 돌아간다고 생각했는데. 아까 들었구나. 그런 눈으로 보면 역시 마음이 좀 아프네. 아, 그래. 널 위험에 빠뜨린 것도 전부 나의 자작극일지도. 그렇게 널 몰아붙여서 이 방에 감금했던 거야. 저기 내가 무서워? 저항해도 소용없어. 미안해. 뭐든 간에 늦은 걸까? 아니면 내가 너무 참은 건가? 널 울리고 싶지 않은 것뿐인데 단 하나의 그 소원조차 이룰 수가 없어. 나는 어째서. 안녕. 잘 잤어? 안 춥니?
トーマ。
안심해도 돼.
ねえ、どうしてこんなこと。
이렇게라도 안 하면 또 나갈 거잖아. 이거 갈아입을 옷. 달리 부족한 거 있으면 말해.